맞히네. 그게 핵심인데. 와, 언약궤. 그러니까 그게, 그게 어디로 와야 돼? <laughs> 내 속, 그, 내 지성소에 그, 그 중심이 여기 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언약궤가 내 속에 오면 <laughs> 그냥 주님을 모시고 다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주님을 닮는 그릇이 되는 거지. 그때부터는 이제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삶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면 내 안에서 주님이 인도할 때 막 따라가기가 힘든데 내가 죽어버리면 내 속에서 주님이 인도하실 때 그냥 따라줘. 예, 그냥 인도함을 받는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설교할 거 없는데 이제 여기서 다 알아맞혀가지고.
하산, 하산, 하산할까요?
<laughs> 와, 예, 그건 진짜 핵심인데 어떻게 하, 와. <laughs> 할 말이 없어지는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하산해도 되겠습니까?
어, 뭐 핵심을 알았으면 뭐 끝이죠. 뭐 더 할 거 뭐가 있어요. <laughs> 할렐루야. 예.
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야 된다. 어디에 오셔야 된다고? 우리 중심에. 예, 그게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가 영과 혼과 육이 있어요. 그렇죠? 이, 이, 이 육은 이 흙으로 만든 이게 육이고, 우리 속에 있는 그 혼은 이게 마음의 세계, 정신의 세계를 말하고 있고, 그 안에, 그 안에 영이 있는데 영이 뿌리라는 거예요. 이 나무 중에서 이 이파리가 있죠. 예, 이제 열매가 있다 치면 이 이파리가 있죠. 이 기둥이 있고 뿌리가 있어요. 이 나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에? 뿌리. 뿌리가 죽으면 다 죽은 거지요. 뿌리가 살면 이것이 우애가 없다 하더라도 다시 살아난다. 그러니까 우리 몸도 그래요. 육과 혼과 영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영이 살아야 된다.
아멘.
근데 영이 죄와 허물로 죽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의 영을 다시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게 한 거예요.
아멘.
응앙 주님을 만나면 다 울어. 안 우는 사람이 없어. 우리가 아기가 태어날 때도 울까 웃을까? <laughs> 울어. 왜 울까? 근데 웃으면서 태어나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아기가 이 땅에 올 때 웃으면서, 아니 울면서 와요. 우리도 우리 영이 막 깨어날 때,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만나서 그게 영적으로 태어나는 거거든. 영적으로 태어날 때 울면서 주님을 만나는 거야. 얼마나 감격스러워. 죽었던 영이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한 그 영이 성령의 빛이 팍 비치니까 깜짝 놀라서 하나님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울음이 팍 나오는 거야. 저도 한 시간 울었어요.
막 울었어요. 그냥 나 이유도 모르는 눈물, <laughs> 알 수도 없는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 근데 시간이 지나고 영이 자라나니까 왜 울었는지를 알겠더라고. 그때는 몰랐는데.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면 예수님을 알게 하세요. 예수님을 믿게 하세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믿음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우리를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힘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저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내 안에 성령이 없으면 아버지를 안 찾아요. 성령이 있으면 이 성령이 아버지를 그리워하게 만들고 아버지를 사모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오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쪼록 우리 안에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너에게 부어주시겠다고 그랬어요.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거기서 그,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린 백이십 명 문도에게 성령이 불같이 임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그 뒤부터 베드로와 요한이 내게 있는 건 없지만 금과 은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일어나 걸으라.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나 걸으라는 거예요. 인간의 인간의 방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일어나 걸으라. 그러니까 안진뱅이가 일어나 걷게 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부어주십니다. 예, 아까 찬양할 때도 얼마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저는 막 이렇게 영으로 찬양을 하니까요, 부르면서 내가 다 은혜 받아요. 사실 여기 인도자가 은혜를 받아야 여기 같이 부르는 사람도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 눈치 볼 것도 없는 거야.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서 그냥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기름 부음이 내려오면 기름 부음이 이래 여기. 예. 그래서 만져. 기름 부음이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님이 예, 우리에게 예, 오기를 원하십니다. 어디에 거하는 게 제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냐면 인간 속에. 인간 속에 거하는 걸 하나님 제일 기뻐하셔요. 마귀들도, 마귀들도 사람 속에서 있는 거를 제일 좋아해요. 왜 그러냐 하면, 예, 시키는 대로 하니까 재미있잖아. <laughs> 예.
그럼 마귀가 와서 야, 너 화내. 그러면 그냥 확 화내잖아 우리가. 야, 너 짜증내. 그러면 짜증내잖아. <laughs> 야, 그 얼마나 시키는 대로 잘해. 근데 하나님 우리한테 와서 뭐라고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기쁨을 주고 희락을 주고 평강을 줘. 그래서 주님이 공급하면 아, 어, 평안 너무 좋다, 막 기쁘다, 막 이러고 살아야 될 우리가, 어? 마귀가 이 속에서 막 올려주는데 퍼올려주는 대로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마귀도 우리 속에 있는 걸 좋아하고 하나님도 우리 속에서 일하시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어디냐면 하늘나라거든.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이거든. 우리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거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소망하는 소망하는 예수 그리스도, 소망하는 천국, 소망하는 하나님을 부끄럽게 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아니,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를 다 천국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막 이러고 다니는데 그게 증거가 나타나지 아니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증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예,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은 좀 달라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랑은, 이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면 바로 성령이에요. 성령은 사랑의 영입니다. 성령은 성결의 영이고 사랑의 영이고, 예, 기쁨의 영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면요, 사랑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이 야, 너희들 원수까지도 사랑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인간의 마음 갖고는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laughs> 진짜 보기도 싫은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냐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지면 사랑이 올라와. 여기서 사랑이 보글보글보글하게 올라오니까 어 사랑이 와 하고 그냥 이렇게 꽂히는 거야. <laughs> 원수를 향하여 안 미워. 안 미운데 웃잖아. <laughs> 안 미워지는데 웃잖아. 인간이 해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여러분 물 붓듯 부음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을 받는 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성령을 물 붓듯 부으시면 성령이 주시는 것이 내 안에서 이렇게 솟아난대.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듯이 내 속에서 기쁨이 솟아나오고 희락이 솟아나오고 사랑이 솟아나오고 뭐 감사가 솟아나오고 평강이 솟아나오면 그게 나를 장악하는 거예요. 그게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이런 속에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구 절에 주의 영이, 주님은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뭐가 있다? 자유가 있다. 여러분, 이 자유가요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에서도 다스림을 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옥 속에 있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직살나게 맞고 그렇게 이제 막 고문을 당하고도 밤에 뭘 했다고? 찬송을 했다. 그러니까 그 찬송의 능력이 옥토를 움직인 거예요. 그, 그 감옥을 움직인 거지. 감옥을 움직이니까 문이 막 열려졌어요. <laughs> 예, 그래서 바울이 그 감옥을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찬송을, 찬송을 어떻게 부르, 어떤 마음으로 부르게 됐냐 하면, 그런 비록 감옥소에 갇혀있고 묶여있는 몸이지만 이 사도 바울은 자유했다. 감옥에서도 자기의 마음이 자유한 거예요. 그 어떤 것에도 굴, 이게 갇혀있지 않은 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 이 자유가, 자유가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자유를 얻어야 돼요. 물질로부터 자유도 얻어야 되고 사람으로부터도 자유 얻어야 돼요. 우리가 이게 물질적인 것들은 자유를 얻으려고 하는데 이게, 사, 이게 사람으로부터는 자유를 얻는 게 힘들더라고요. 사람한테 얽매여. 얽매일 수밖에 없는 건 가족이잖아요. 남편이고 아내이잖아요. 자식이잖아요. 형제이잖아요. 부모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를 얻는다는 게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했냐면, 예, 아버지가 죽었어요. 아우, 아버지가 죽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죽은 자는 죽은 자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했어요. 이게 영의 소리예요. 아버지는 바로 이게 혈육관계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도 끊을 줄 알아야 우리가 영을 쫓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가야 우리가 진짜 영을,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군사들은 얽매이지 아니한다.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군사들은. 그 생활에 얽매이게 되면 벌써 육적인 생활에 이렇게 치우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영으로 반응하고 주님을 따르는 데는요, 육적인 것, 혼적인 것, 혈육적인 것, 도덕적인 것까지 끊어버려야 된다. 그래서 그래야 진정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성령님은 예, 부흥하는 영이기도 하지만 이 성령님은 우리를 다스려서 정말로 믿음으로 살게끔 해주시는 그러한 영이십니다. 할렐루야.
네.
예, 이 영을 받게 되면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서 설교를 하니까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했다고 했어요. 진짜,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진짜 하나님이 하시니까 오천 명, 삼천 명이 회개하고 많은 자들이 주님 앞에 돌에, 예, 예, 돌아오게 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 우리도 이게 뭐 다들 그렇겠지만 그거를 추구하고 가고 있어요, 지금. 내가 나의 힘이 아닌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을, 성령님을 일하시게 하자. 그러니까 성령님을 일하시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내가 나서고 막 이게 내가 나서 그러니까 성령님이 나한테 저지를 당해요. 이 성령님이 힘이 없어서 저지를 당하는 게 아니에요. 내게 깨달음을 주시고 나를 알게 하기 위해서 나의 힘을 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성령님이 일하셔서 주님의 일을 하게 되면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뭐 숫자가 불어나는 건 물론이지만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는 것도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요. 할렐루야.
네.
성령을 일하시게 하라. 성령을 일하시게 하라. 이 성령은 오셔서 뭐 했냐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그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셨어요. 이 죄에 대하여라는 건 뭐예요? 사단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일하는, 일하는가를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이겨야 되는데 인간의 힘과 능력 갖고는 죄를 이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그 죄를 이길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지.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다고 무조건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꽉, 예, 믿고 맡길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십니다.
아멘.
일을 하십니다. 성령을 일하게 하라. 성령을 일하게 하라 해. 그것이 우리의 과제로 남아있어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 내가 막 해버리면 어떻게 해요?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일을 안 하고 계셔요. 제가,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성령을 일하시게 할까? 보니까 내가 죽어야 되겠더라. 그래서 내가 죽었어요. 그랬더니 성령님이 일을 하셔요. 할렐루야. 더 많이 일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거하셨느니라. 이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예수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물부터 부어주시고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나타나게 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 성령을 받으시고 아버지가 일하니까 나도 일한다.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대로 나도 말을 한다. 그렇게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성령이 오셨으니까 성령이 일하니까 나도 일해. 이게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일하는 거예요. 성령이 말씀하시는 대로 또 순종하면서 그 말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오른손으로 높이 올리시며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물부터 더 많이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비결인 거예요. 이 모든 과정들이, 이 모든 과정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거듭나서 성령을 받아들였는데 그 성령을 충만케 하지 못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지 못하니까 육적인, 혼적인 그러한, 그런 자기가 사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가 그것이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을 따라서 그 인도함을 따라서 가게 될 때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심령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이웃에게 이 온 우주에 성령의 역사가 불릴 듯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대합니다.
아멘.
대박이 났다는 것은 뭐냐면 그 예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대박이 나시는 거예요. 내 안에서 예수가 터졌다는 거지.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심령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우리 가정에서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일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 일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아멘.
이제 올 연말에 결산할 때 여러분 결산서를 <laughs> 다 써갖고 오세요.
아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 일하심의 열매를 다 예, 써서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보다 더 만 배, 천만 배 <laughs> 맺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찬양 한 곡 부르고 예, 잠깐 기도합시다.